자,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제가 후수를 잡았고요. 반전의 수라는 닉네임을 쓰십니다. 어떤 반전의 수를 둘 수 있을까요? 자, 면포. 자, 이러면 이제 빠르게 상이 나와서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양포 분할하면서 어떤 차가 올랐을게요. 자, 근데 지금 같은 형태에서 궁수비하면 안 됩니다. 이거 실수죠. 많이 하는 실수예요. 차가 붙어서 대차하자고 하면 상대분 차가 잡으면 포로 상을 먼저 때리고 상장 치고 이걸 잡기 때문에 상 하나 손해봤어요. 여러분도 이거 궁수비 항상 할 때 그냥 이렇게 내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이 하나 무조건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제 조심하셔야겠죠. 면포로 씌우기도 좀 그렇죠. 일단은 뭐 찾기를 한번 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하, 욕심이 좀 과하신데 차라리 여기 찾기를 열어서 이런 데를 공격 오는 게 좋아요. 이거는 못 잡아요, 포. 자, 지금 나중에 이제 상으로 때리고 졸로 잡으면 차가 여기 끼울 수 있다는 건데 저도 상장 때릴 수가 있어요. 차가 먼저 내려갑시다. 상대포 내려오라 이거죠. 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 뭐 상대는 이제 공격 다 막혔죠. 일단은 여기 때리는 수 있고 옆으로 빠지는 수 있어요. 여기는 제가 묶어놨으니까 이렇게 올리고 차가 상으로 때리고 차가 붙으면 막아 나가서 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포다리가 끊기니까 차가 포 달라고 못해요. 상길을. 차가 와서 병 달라고 해서 병을 합치면 그때 차가 끝으로 빠져서 포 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상으로 이거 때리고 상황 봐서 막아 나오고 막 이렇게도 갈 수 있으니까 일단은 때리는 수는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차가 먼저 오는 것보다 먼저 때리고 붙어야 돼요. 자, 이렇게 오면 제가 상 나갔을 때 상장수가 있기 때문에 차가 도망가야 돼요. 그러니까 먼저 때리고 붙었으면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기회를 놓쳤잖아요. 때릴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올리면 이제 때릴 기회 없잖아요. 그래서 방금 같은 경우는 먼저 때리고 붙는 게 좋습니다. 차가 이제 여기 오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죠? 여기 와서 마달라고 하겠다. 마달라고 하면은 맞빠지면은 포가 이거 상 같은 거 때리잖아요. 그것도 안 하네요. 궁 이제 틀겠다 이건가요? 자, 올려서 상으로 요거 때리자고 합니다. 상으로 때리면 굉장히 아파요. 상으로 때리면 뭐 포까지 위험해지는 장기니까. 자, 그럼 붙입니다. 마가 잡으면 포로 잡을 거고요. 포가 잡으면 상으로 요거 때리면서 상장 칠 겁니다.
상이 가서 포 달라고 하면 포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가 잡아야겠죠. 이 포가 다시 돌아올 건데 상대분이 차가 올라와서 이제 면포 달라고 할 수 있잖아요. 면포가 약하니까 제가 궁수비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포가 다시 내려옵니다. 궁수비가 돼 있으면 포를 여기 올 필요가 없는데 궁수비가 안 돼 있으니까 여차하면 제 면포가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가 포를 지켜주고 뭐 차가 이제 마달라고 하면은 이제 도망가는 겁니다. 자, 상대 지금 포가 부동이에요. 그죠? 포가 말을 때리고 싶어도 못 때릴 거예요, 지금은. 나중에 궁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지금 궁수비 하겠습니다. 포가 막 못 때리니까. 자, 지금 마가 면으로 갈 수도 있는데 상장 나오죠? 요런 자리 가면요, 밀겠다 이건가요? 아하, 이건 뭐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이렇게 올라가고 상장 치면 궁이 올라갈게요, 다시. 지금은 상이 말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궁이 올라가야겠죠? 자, 이제는 상대분 포가 요런 데 와갖고 여기를 노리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려면 이쪽 포가 뒤로 빠져야겠죠. 이쪽 포가 뒤로 빠지고 포가 요런 데 와서 노릴 거예요. 일단은 살을 올립니다. 포가 뒤로 빠지면은 포가 말을 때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살을 올려요. 지금은 이제 포가 자유로워졌어요. 이제 이쪽 포가 말을 때릴 수도 있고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마가 요런 자리 들어오는 게 찝찝하죠. 올려 붙이면요, 저를 못 밀죠. 뭘 밀면 마가 때리니까. 상으로 살을 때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포장 치겠다는 거예요. 그럼 상대포가 올라와야 되니까 그렇게 해놓고 궁으로 상을 잡으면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다. 이거 잡으면 차가 여기 지금 빠져서 상 달라고 할 수도 있네요. 그래도 잡을게요. 정확히 그렇게 빠지네요. 상이 뒤로 빠지거나 마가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데, 아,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지? 마가 이렇게 올라가면요, 얘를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쪽 마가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뭐 장군 치면 궁 내리고 마가 사 지켜주니까. 근데 이쪽 마가 나가도 얘를 또 밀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포가 돌아와야 돼요. 일단은 지킵시다. 차가 올라가서 포를 달라고 하려나? 차가 올라가서 포 달라고 했을 때 포가 들어가면 살을 밑으로 내려갖고 포가 차를 걸면 마 때문에 차가 여기밖에 못 가요. 그럼 포한테 마가 잡히겠죠? 그럼 차가 포 달라고 하면 포가 돌아갈 게 아니고 마가 나가서 지켜야 된다는 건데, 마가 나가면 아까처럼 밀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포가 돌아오면 상대 마가 또 침투하면서 상하고, 아, 뭔가 좀 복잡한데?
이거는 지금 포를 뒤로 빼겠다 이거예요. 자, 일단은 궁 빼서 마로 차 한번 걸어줍니다. 지금 궁을 내리면 조를 이렇게 당기나요? 포 달라고? 아니면 그렇게 당기네요. 뒤로 빼고 조를 당기겠다 요건가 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졸 당기면 제가 마가 침투하면서 마장수 보면서 여기를 거니까 조를 당길 수가 없어요, 상대분께서. 자, 이제는 졸 당길 수 있으니까 제가 마가 나가서 조를 못 당기게. 자, 이러면 오히려 상으로 제가 말을 걸 수가 있으니까 마가 빠져나가야겠죠, 반대쪽으로. 이 위로 빠질 줄 알았는데 뒤로 빠졌어요. 일단 상대분 차가 갈 데가 없습니다. 졸 올라 붙일게요. 상대분 포도 부동 뭐 둘 게 이거밖에 없죠. 이런 마가 일단 못 나오게 견제한 거고, 저는 이 졸이 올라갈까? 아, 이러면 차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냥 졸 올리지 말 걸 그랬어요. 병 안 움직이면 상대분 차 여기서 갇혀서 못 나오거든요. 근데 이러면 차가 이제 끝으로 빠질 수도 있고 여기 올라서 좌 옆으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묶인 게 풀리죠. 자, 이거는 잡으면 이제 마가 뛰쳐나오겠다는 거니까 이런 거는 잡으면 안 돼요. 마가 못 나오게 해야 되니까. 마가 못 나오게 해야 되니까 차가 이제 빠지겠네요. 자, 이쪽 마도 한번 나가서 차 한번 걸어볼까요? 마가 차를 걸면은 좋은 수인가요? 안 좋은 수인가요? 안 좋은 수 같은데. 왜냐면 차가 마달라고 하면 마가 포를 못 때려요. 장군에 저 외통당하니까. 아, 이게 뭔가 무리수였나? 차가 먼저 포를 때려갖고 사 내리게 한 다음에 마가 들어가서 걸고서 때렸어야 되나? 그러네요. 지금 차가 먼저 포를 때리고 마가 들어갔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지금 마가 포 때리면 저 외통당하니까 살을 먼저 닫으면 조를 땡길 거고 마가 붙이면 차가 뒤를 잡으니까. 아, 잘못 떴네요. 마가 포를 때리고 싶지만 장군의 외통수 나오고, 지금 차로 때리면 뭐 궁으로 잡아도 상관이 없죠. 이거 잡으면 그냥 옆으로 틀면 그만이고, 사로 막으면은 이렇게 붙일 거란 말이에요. 마가 들어가면 차가 뒤를 잡을 거니까. 아, 안 되네. 그리고 이거 땡겼을 때 마가 들어가면 막길이고요. 아, 이럴 뻔 아예 먼저 차로 포를 때리고 마가 들어갈 걸 그랬네. 사 닫고 땡기면 마가 뒤로 가서 수비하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애초에 제가 마로 여길 때릴 이유가 없죠. 수를 내려고 지금 때린 건데 안 나네요, 수가.
아, 어쩔 수 없네요. 장기 막혔어요. 야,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요? 야, 장기 망했네. 아, 다 막히는구나. 오히려 이제 상대 마나 이렇게 들어보면은 위험해지네요. 야, 거기를 또 명막는 수가 있네? 이건 또 예상 못했네요. 이 장기 큰일 났네. 야, 이 장기 큰일 났네. 역으로 당하게 생겼는데. 토가 여기 오는 게 더 신경 쓰이는데. 제대로 꼬였네요, 장기가. 아, 점수도 역전됐잖아. 아, 너무 무리하게 뒀나? 마 두 개가 허무하게 잡혔네요. 뭐 하나는 제가 마로 조를 친 거지만 또 하나는 그러니까 마 두 개가 <laughs> 조를 먹고 죽은 거네. 졸 하나 먹고 죽은 거네. 야, 이거 장기 망하긴 했네. 그래도 아직은 형태가 재밌네요. 서로 초에서도 실수하면 당하는 수가 있어요. 기물 정리가 안 돼요. 사로 잡고 차가 잡으면 차가 뭐 이거 못 잡죠. 차가 이거 잡으면 포가 죽으니까. 와, 대단하다. 야, 포가 상 잡을 수도 있고 포로 사 잡을 수도 있네요. 아하. 차장 치면은 궁 올라가면 그만이에요. 살을 지키면은 이제 상을 잡으실 거고. 답이 없네. 이거 뭐가 이렇게 복잡하게 걸렸을까. 병 한 칸 왼쪽으로 가면은 포가 상을 잡겠죠. 그럴 때는 포가 상을 잡을 거예요, 상대분께서. 아니구나. 병을 옆으로 하면 포가 사 잡죠. 장군 치면 포가 가서 막으면 되니까. 아, 이거 막을 방법이 없네. 붙이면 먼저 포로 때리나? 그 다음에 차가 걸리, 졸장 치면은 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참 미치겠네. 아, 일단은 살을 잡아도 일단 이거밖에 없는데, 근데 여전히 상하고 사가 걸려 있으니까 졌네요. 에이, 졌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대하면 점수가, 아, 그래도 내가 지는구나. 그죠? 때리고 때리고 붙어도 지네. 이렇게 땡기면? 이러면 점수가, 아, 그래도 0.5점 지네. 그래도 점수가 0.5점 지네요. 졸포대 해도 점수가 0.5점 지니까, 0.5점 지네. 아하, 장기가 참 어려워지네요. 아니면 차가 피했다가 포가 잡았을 때 차가 다시 끼우나? 그렇게 갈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차가 이 자리 붙으면 되죠. 이 자리 붙으면은 제가 여기 가서 사달라고 하면은 포가 뒤로 빠지면서 장군 치면서 이거 잡겠다는 거예요. 상대분께서. 포가 먼저 뒤로 빠져서 선장 치고 잡겠다는 거죠. 지금 포로 잡으면 차가 끼우겠다는 거고. 이길 수가 없다. 이길 수가 없네요. 아, 이제는 선택하라는 거죠. 차가 여기 붙으면은 뭐 포가 내려가도 되고 포가 가서 막어도 되고, 이거 잡으면은 차가 붙었을 때 포를 뒤로 빼면은 차가 졸 먹을 수도 있고. 이길 수가 없네.
10초 남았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네요. 아, 또 그쪽으로 빠져버리네. 졌네. 일단은 차가 가서 졸 달라고 하면서 포가 자리 못 잡게 한다던가 이렇게 갑시다. 요거 말고는 없어요. 붙으면요? 아, 근데 포 잡아도 점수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제가. 포를 잡아도 점수가 0.5점 져요. 아닌데? 지금 포 잡으면 이기는데? 어라? 어? 지금 포 잡으면 이기네요? 기물 똑같이 남잖아요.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이겼네? 이거는 그냥 일단 졌다 생각하고 일단 계속 둔 건데. 아하, 상대분이 이거를 착각을 하셨네요. 뭐 이거 잡으면은 대차하고 졸 잡겠다니까 이거 잡으면 안 되죠. 그냥 이거 잡아도 되잖아요. 어차피 차가 병 먹으면 차가 퍼 먹으면 되니까. 안 잡을 수 없죠. 묶였으니까. 궁을 내리나요 지금? 궁 내린 다음에 졸 땡기면 포가 뒤로 빠져서 포를 지키나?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네. <laughs> 잠깐만. 포를 뒤로 빼갖고 지키겠다는 거죠? 자, 일단은 한 번 더 밀어요. 포를 뒤로 빼갖고 지금 이 포를 지키겠다는 거니까. 그럼 차가 일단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땡기면은 어차피 포 죽었죠. 포가 뒤로 와서 지킨다고 해도 제가 이거 잡아버리니까. 방금은 조를 땡기면 포가 뒤로 막으니까 그 상태로 밀어도 똑같네요. 똑같네. 야, 이 진짜 반전의 수네요. 이건 뭐 그냥 잡으면 되죠. 야, 이거는 그냥 뭐 어거지로 어떻게 여기까지 끌고 와서 어거지로 상대분 실수에 의해서 역전이 되는 그림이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이건 좀 어거지네요, 어거지. 자, 잘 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